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마이맘이 오늘 못된고양이에 다녀왔습니다. 정말 몇 개월 만에 다녀오는 건데요. 신상품이 그 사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저는 오늘 저를 위해서 이 안경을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안경 좀 써보려고요. 오늘 가서 봤더니 신제품이 예쁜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매장 추천템도 사고 제가 예뻐 보이는 것도 사고 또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것도 오늘 많이 준비했거든요. 여러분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건 바로 그립톡입니다. 그립톡인데 너무 크죠? 지금 사이즈가 제 손바닥만 하거든요. 뒷면에 보면 이렇게 그립톡이 되어 있어요. 예, 그립톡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친구가 내 핸드폰을 보면은 이렇게 꽃이 보이는 거예요. 만약에 제 핸드폰 뒤에 이 그립톡이 붙어있으면 이런 모양으로 되는 거죠. 폭신폭신한 느낌 드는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두께는 이렇게 돼요. 조금 튀어나오긴 튀어나오죠? 근데 폰에 붙여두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제가 이번에 못된고양이에 갔더니 세안 밴드나 헤어밴드가 엄청 많이 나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텔레토비 아시나요? 보라돌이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어떤가요? 보라돌이 같나요? 여기 삼각형 부분이 보면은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세안밴드가 너무 귀여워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현장학습을 가거나 또는 체육대회를 많이 하잖아요. 색다른 패션을 보여주고 싶다 할 때는 바로 헤어밴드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데요. 제가 이렇게 컬러풀하게 뉴욕이라고 써있는 헤어밴드를 준비해봤어요. 여러분 어때요? 잘 보여요? 교정하면 예쁘겠지만 그러면 화장이 묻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얹은 것만 보여드릴게요. 약간 왕관 같기도 하고 좀 웃기기도 하죠? 특별한 날에는 특별한 패션을 하면 기억에 더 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네 번째로 준비한 건 키링인데요. 요즘 여러분들이 키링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해요. 아이스크림 모양 키링입니다. 연보라색 아이스크림이 들어있는데 표정이 굉장히 귀엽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 들은 액체가 이렇게 움직여요. 고리가 또 있어요. 이렇게 고리가. 그래서 이 고리 부분을 에어팟 케이스에 걸으면 또 예쁘게 꾸밀 수 있잖아요. 고리 사이즈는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걸면은 이렇게 키링도 있고 에어팟 케이스도 있고 이렇게 달랑달랑 키링 예쁘죠? 그리고 연속해서 키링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고리가 두 가지 붙어 있어요. 이렇게 바로 버튼으로 벌릴 수 있는 고리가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튼튼하게 이제 이 쇠 부분에 끼워가지고 할 수 있는 고리가 또 붙어 있어요. 그리고 글리터가 들어있는 병이 있고요. 그리고 왕 하트, 진짜 정말 유리알 같은 대왕 하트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걸면은 키링 완전 블링 블링하고 예쁘죠? 이렇게 보이나요? 다섯 번째로 보여드릴 건 바로 ear cuff인데요. 여러분 ear cuff 뭔지 아세요? 여기 귓바퀴에다가 하는 귀걸이 같은 건데요. 이 링 부분을 귀에다 거는 거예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모양은 별 모양. 보이시죠? 여기 ear cuff를 했는데 ear cuff 위치는 본인이 원하는 데 잡아줄 수가 있어요. 조금 위에 하고 싶으면 이 위에 이렇게 귓바퀴 위에다가 이렇게 해줘도 되고요. 보이시죠? 뚫는 귀걸이나 귀찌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게 달랑거리지도 않고 이렇게 딱 여기 붙으니까 밀착감이 있어서 괜찮은데요. 자, 제가 두 번째 귀찌를 준비했습니다. ear cuff와 귀찌가 같이 있는 거예요. 세트죠, 세트. 뒷면에 보면은 이제 귀찌는 스프링 형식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귀에다 낄 수가 있어요. ear cuff는 이런 링 형태인데요. 달랑달랑한 큐빅이 달려 있어가지고 더 귀여워요. 이렇게 달랑달랑한 느낌. 여기다 귀찌까지 딱딱 해주면 되게 예쁘겠죠? 여러분도 이거는 귀를 뚫지 않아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고른 건데요. 포인트가 있는 블리치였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색깔이 잘 하얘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하얀 파츠 같은 게 붙어 있어요. 어떤 식으로 하는지 저도 되게 궁금했는데요. 이렇게 뜯어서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똑딱핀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머리에 딱 대고 그냥 눌러주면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묶어도 이렇게 머리 사이사이로 여기 딱 보이게 빼주면 되죠? 머리 묶을 때. 근데 이거 참 재밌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거 컬러 비즈도 많이 있었는데 다음에는 컬러 비즈 한번 도전해볼까 봐요. 골든 재질로 된 헤어핀이에요. 뒤에는 집게핀. 제가 요즘 이 머스타드 색상이라 그러죠? 이거 약간 누렁색에 가까운 색에 빠졌거든요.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제가 집게핀을 또 유난히 좋아하기도 해요. 저는 똑딱이보다 집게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집게핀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머리에 꽂으니까 어떤가요? 가을 분위기도 나고 또 제가 헤어가 약간 브라운이어가지고 이 브라운이랑 머스타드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음 헤어핀은 제가 매장에 계신 분에게 여쭤봤어요. 어떤 게 인기가 많냐 했더니 역시 다다익선이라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있는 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파스텔 톤의 헤어핀을 골라봤어요. 제 얼굴을 가려도 잘 보이죠? 약간 라일락 색깔이라 그러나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요즘 꽂힌 노란색, 핑크색, 바이올렛, hot pink, 민트, 여기 또 sky blue, gray까지 요즘 뭐 트렌드하고 또 이렇게 가을에 어울림하는 색상이 많이 있어서 제가 골라봤어요. 사십 개의 핀이 들어있어서 많은 학생분들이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헤어핀은 바로바로 요 하트 모양 헤어핀이에요. 제가 별 모양 한 친구들은 많이 봤는데 하트가 왠지 가을에 더 어울릴 것 같고 또 이 베이지 색상이 완전 가을가을 해가지고 제가 골라봤습니다.
이렇게. 저는 머리숱이 없어가지고 이런데 막 너무 이렇게 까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살짝 얹는 느낌으로 해주면 머리카락 치우고요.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런 거를 이렇게 세 개 정도 같이 껴주면 예쁘겠죠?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아직 헤어핀이 하나 더 남아있습니다. 바로바로 똑딱 대핀인데요. 인스타나 틱톡에 보면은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양쪽으로도 이렇게 많이 하시고 이렇게 딱 간편하게 꽂을 수 있어서 여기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열세 번째는 초커입니다. 이렇게 스모키 화장 한 다음에 이렇게 목에다 초커 하나 딱 해주면 완전 귀염귀염하고 거기다 검은 옷이나 해골 그림 있는 거나 이런 거 입으면 아주 잘 어울려요. 길이는 요 정도 돼요. 저한텐 딱 맞았으니까 아마 여러분들은 조금 남으실 수 있어요. 십자가 모양은 요런, 요런 정도예요. 사이즈가 아주 큐티한 사이즈로 예쁩니다. 마지막은요, 바로바로 미니백입니다. 짜잔! 요거랑 커플 같죠? 여러분 요새 크로스백 많이 매시잖아요. 이렇게 끈 길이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서 진짜 길게 할 수 있어요. 안에는 이렇게 손이 쏙 들어가는 정도, 요 정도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사이즈가 미니미니 하면서도 굉장히 활용도가 있죠. 뭐 외출할 때 여기다가 핸드폰이랑 지갑, 그리고 교통카드, 뭐 틴트 정도 넣어서 외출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사이즈가 꿀입니다. 꿀. 오늘 제가 못된고양이에 가서 핫 아이템이라고 생각되는 것, 혹은 거기서 핫 아이템인 것을 사와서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땠나요? 마음에 드는 거 많이 있었나요? 여러분 오늘 제가 보여드린 열네 가지 아이템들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혹시 있었나요? 마음에 드는 게 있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세 분을 뽑아서 원하는 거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못된고양이에서 추천하고 싶은 게 있다면 그것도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다음에 또 못된고양이 아이템도 기획해서 마련해보고 또 거기 가서 살 때 여러분 도움도 좀 받으려고요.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에 재밌고 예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